September we met, I could tell by your smile. You hadn't been with a good girl like me in a while. Yeah, you were impressed, couldn't leave me alone. Text me every time that you pick up the phone. And I had control in the driver's seat, but my hands are slipping off the wheel. Now the tables have turned, now I'm up all night. I'm picturing you acting like a fool. I'm on the other side, you're like a full moon, and I'm up all night, howling at you. Tables have turned, tables have turned, tables have turned, tables have turned. I used to be chill in the coldest of nights, yeah. I had control in the driver's
안녕하세요. 푸른나무미디어스쿨 김민재라고 합니다. 어, 이 학교를 들어온 이유는 어, 원래부터 미디어랑 게임 쪽에 관심이 많았고 미디어 기기들을 많이 써보고 싶었고 어, 해보고 싶은 영상 편집, 캐릭터 만들기 등을 어, 해볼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어, 학교에서 이루고 싶은 거는 제가 스스로 편집 완벽히 하기랑 게임 제작 퀄리티 있게 그 마무리하기랑 영상 편집하기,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입니다. 어, 캐릭터 만들기는 원래 웹툰을 좋아하는데 좀 그런 것처럼 저도 저만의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보고 싶고요. 그리고 영상 편집은 게임 영상 편집을 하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그 롤이라는 게임을 하고 싶습니다. 어, 이건 제가 만든 영상입니다.
There's something inside, yeah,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brings me back to you, yeah. No, I can't hide it, no, I can't hide it anymore. I don't know why, but I can't seem to get you off my mind. And I know it's true, and I'll say this to you, I want you back. There's something inside, yeah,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brings me back to you, yeah. No, I can't hide it. No, I can't hide it anymore.
어, 이게 제가 만든 영상이었고, 어, 하고 싶은 영상은 여기서 컷 편집을 이제 좀 더 잘하는 건데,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No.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Jo, Then check off ty vole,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Sorry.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To má pěkně menšího na Právě.
어, 저게 하고 싶었던 영상이었고, 어, 이 학교에서 원하는 변화 목표는 어, 게으른 태도를 게임을 만들면서 바꾸고, 지금 심화학습 목표를 모두 완료하고, 어, 그 확실히 하고 싶은 걸 하는 것과 편집 실력을 향상하는 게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푸른나무미디어스쿨의 김용욱입니다. 오늘은 저의 심야활동 프로그램인 편집의 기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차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목표를 위해 필요한 것들, 그리고 절차, 지금까지의 결과물과 최종 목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목표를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영상 소스 혹은 로고 제작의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 사진 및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인 일러스트와 포토샵 기능을 좀 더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애프터 이펙트와 프리미어 프로를 익히는 것입니다. 이는 최종 목표인 퀄리티 있는 영상 제작, 즉 매드무비와 그 외 종류의 영상들까지 소화 가능하도록 기능을 좀 더 이해하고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으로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러스트와 포토샵을 활용한 벡터 이미지 작업, 로고, 배경 편집, 배경 편집 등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유니티 엔진으로 만드는 게임 혹은 영상 편집에 일본에서 만든 이미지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를 함께 사용하여 좀 더 다양한 효과를 넣음으로써 영상의 퀄리티를 올리는 것입니다. 네 번째, 완성도 높은 이미지와 영상 제작할 능력을 겸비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제가 지금까지 만든 결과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게임에 등장하는 브랜드 로고를 활용한 배경화면입니다. 두 번째는 펜 툴과 그라데이션 효과를 활용한 저의 로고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배경화면 같은 경우도 명암 조절, 그리고 이제 그라데이션 효과와 그림자, 그리고 펜 툴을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편집한 저의 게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다양한 효과를 활용한 게임 매드무비 제작 및 완성도 높은 이미지 제작이며, 이를 통해 저의 견문을 넓히고 다양한 사람들과 의견을 주고받으며 배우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푸른나무 미디어스쿨의 김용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호라고 합니다. 저는 심화 시간 동안 쓰리디 배경 제작과 그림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캐주얼 스타일의 쓰리디 배경, 이런 식으로 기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사진은 제가 전에 만들었던 모델인데요. 이런 느낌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기획대로 진행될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지만 기획한 중요한 컨셉은 이렇습니다. 주변은 자연이고 집 한 채가 있으며 주인공은 혼자서 이곳에서 거주합니다. 집과 농장, 길은 주인공이 만들었고 게임에서의 시스템과 건축, 샌드박스 요소를 표현하였습니다. 주인공의 주변에는 문명사회가 없고 주인공만 있기 때문에 자연 속에 집이 있는 걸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왜 이런 기획을 하게 됐냐면 제가 이런 게임이나 컨셉 아트들을 정말 좋아하고 볼 때마다 나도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이렇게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타블렛과 컴퓨터만 있으면 되고 툴은 블렌더와 포토샵, 유니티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블렌더와 포토샵을 사용해서 쓰리디 배경을 만들고 유니티에서 shader로 보정을 할 생각입니다. 퀄리티 향상을 위해 강좌 영상과 가능하다면 멘토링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으며 개선을 하여 완성해 볼 예정입니다. 그림은 쓰리디 모델링을 하는 와중에도 물론 하겠지만 시간이 부족하여 완성물은 어려울 것 같아 연습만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투시나 인체 공부 등 기본기와 페인팅 쪽으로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배경 일러스트와 캐릭터 일러스트 모두 연습할 거고 기본기를 많이 다져서 내가 그리고 싶은 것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실력을 쌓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푸른나무미디어스쿨 학생입니다. 저의 한 학기 동안의 목표는 포토샵을 이용해 일 학기 때 종이로만 그린 기사를 포토샵으로 하나의 캐릭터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위와 같이 중세시대의 기사를 포토샵으로 그리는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갑옷의 색감이나 햇빛 반사를 잘 표현해내는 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포토샵을 이용하지 않고 연필을 이용해 그린다면 색감이나 반사를 표현할 수 있지만 색이 다양하지 않습니다. 포토샵의 여러 기능들을 가져와 연필로는 할 수 없는 다양한 색감과 반사광을 표현하는 기능을 배우고 숙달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포토샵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다양한 기능들을 배우고 여러 번 연습을 통해 퀄리티가 높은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결론은 포토샵에 숙달될 때 원하는 작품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친구들. 어, 여기 지금 보이는 데는 그 선생님 작업실이에요. 예. 쭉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굉장히 큰 창고 형태로 돼 있죠. 어, 어찌됐건 여러분들 다짐한 음, 어떤 그런 마음처럼 어, 앞으로 헤쳐나갈 어떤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선생님도 여러분 같은 나이 때 많은 고민을 하고 또 힘들었던 일도 많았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주변의 친구들과 또 자기 자신이 어, 가진 어떤 꿈에 대해서 계속 전진해 나가다 보면 좋은 결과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랑 같이 수업하는 친구 여러분들은 또 저와 함께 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모든 어, 지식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뚱맞게 카메라 보고 혼자 얘기하니까 되게 이상하긴 한데요. 네. 선생님 항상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친구들 안녕. 음, 아트반 그 선생님인 이우수예요. 음, 여러분들이 힘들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런데 지금 인터뷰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약간 좀 갑작스럽게 인터뷰 영상을 요청받아갖고 약간 두서없을 수도 있어요. 이제 마스크 뺀 상태에서 지금 처음 보시는 거고요. 음. 일단 친구들 갑자기 이렇게 어려운 수업을 하고, 사실 이게 쉬운 수업은 아니거든요, 절대. 그리고 또 긴 여정입니다. 그림이라는 게 음, 다른 기술하고는 틀리게 마치 그 무술하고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두 번 해갖고 쉽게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꾸준히 하고 좀 점점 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저도 노력을 하고 여러분도 좋은 결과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파이팅!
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수업을 맡은 김가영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이번 학기를 시작하면서 각자 다짐과 목표들을 세웠다고 들었는데요. 그런 다짐과 계획들을 이뤄나가는 과정 속에서 각자 여러 경험이나 성취감을 통해 이번 학기 후 변화된 내 자신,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금요일 뉴미디어 수업을 진행 중인 임예희입니다. 어, 요새 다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수업에 마스크를 쓰고 참여하고 계실 텐데요. 수업에서까지 마스크를 착용해야 된다는 것이 참 답답하고 힘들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세 자리 밑으로 떨어지고 그 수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으니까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마스크 착용으로 안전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한솔이에요. 여러분을 만나고 벌써 세 번의 수업을 마쳤네요. 아직 남은 수업들이 더 많긴 한데 올해가 백 일도 안 남았다 생각하니 그렇게 길지만은 않은 시간일 것 같아요. 이번 이천이십 년은 누구에게나 다 혼란스러운 기간이었을 것 같은데 저한테도 그렇고요. 이런 기간일수록 저희 같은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존버를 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도록 내실을 다지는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파이팅하고 수업 때 봐요.
지금부터 저의 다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애프터 이펙트와 일러스트 그리고 일본어를 배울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정신 차리고 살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주어진 할 일, 맡은 할 일 열심히 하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의 다짐은 일 번 영상 편집 마스터하기, 이 번 하려는 거 끝내기, 어, 삼 번 캐릭터 하나 만들기입니다.
제 다짐 세 가지는 첫 번째, 하루를 알차게 보내기. 두 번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생활하기. 세 번째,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 무엇인지 확실히 생각하여 동기부여를 얻고 실력 향상을 위해 노력하기입니다.
저의 다짐은 일 번 지각하지 않기, 이 번 열심히 하기, 삼 번 항상 동기부여하기입니다.
다짐 서약서. 우리는 함께하는 학습 공동체로서 푸른나무미디어스쿨 이천이십 년 정규 학기를 시작하며 심화 활동과 수업, 학교 생활에 충실하고 미디어 안에서 사회와 소통하고 나 자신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의 다짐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영욱 아빠.
엄마입니다.
용욱이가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입학을 결정해준 용욱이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고요. 또 열심히 지도해주시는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용욱이가 지금까지 재밌게 수업에 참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용욱이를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에 보내면서 부모로서 다짐하는 것은,
첫째는 용욱이를 믿어주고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겠습니다. 지적보다는 칭찬을 먼저 해주고 잘할 때도 못할 때도 언제나 믿어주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둘째는 학교 운영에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국 가운데 대면 수업을 위해 철저히 준비하고 차질 없이 수업을 진행해 주신 학교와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며 학교 운영을 위해 요청하시는 일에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는 학기 마칠 때까지 지속적으로 격려해주고 응원하겠습니다. 용욱이가 끝까지 지치지 않고 참여하도록 격려해주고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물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의 진로를 찾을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모쪼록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모든 학생들에게 귀중한 경험이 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푸른나무 미디어스쿨 선생님들과 학생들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른 나무 미디어 스쿨에 입학한 김태우 학생 엄마 손혜선입니다. 음, 우리 태우가 푸른 나무 미디어 스쿨에 입학한 거를 더 한 번 더 축하하고, 어, 우리 태우가 그 학교에 잘 다닐 수 있도록 제가 아침밥 꼭 먹여서 보낼 것이며, 그리고 학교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아낌없이 지원할 것이며, 그리고 다른 학부모님들과 함께 푸른 나무 미디어 스쿨에 다니는 아이들을 한층 더 빛나도록 열심히 열심히 도와 아낌없이 도, 돕겠습니다. 그리고 태우야, 음, 음, 학교 생활 잘하고 엄마한테 보여줬던 듬직한 모습들 선생님한테 다 보여줘. 안녕. 잘해.
네, 안녕하세요. 민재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지 엄마 달빛입니다.
민재가 저기 뭐죠, 컨텐츠 개발이랑 그 캐릭터 이번 저기 학기 하기로 했다고 들었는데, 어, 그게 저기 잘 완수됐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너무 즐겁고 재밌게 저기 스스로넷 다니고 있어서 뭐 몇 개월 안 남은 게 아쉽네요. <laughs> 예, 잘했으면 합니다.
네, 민재가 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어, 처음부터 끝까지 뭔가를 해내는 힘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 수업들을 통해서 계획을 세우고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걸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조금 더, 어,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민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그 다짐식을 어, 대면으로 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어, 하게 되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 민지와 함께하는 친구들 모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좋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는 <laughs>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게임 개발을 위해서 어, 노력하는 모습이 지금 보기 좋다. 화이팅!